전력공사. 르웨탄은 타이완 수력발전의 핵심지입니다. 근 80년간 대만전력공사가 르웨탄과 수이리 강변에 다관, 쥐궁, 밍후, 밍탄, 수이리 등의 발전소와 수력발전 펌핑을 위해 이용되는 밍후, 밍탄 저수지를 건설해 처청 인근의 발전소 및 저수지 밀집도는 세계에서 보기 드물게 높습니다. 관광객들은 각 발전소 및 저수지를 돌아보면서 수력이 전기로 바뀌는 형태를 체험하며 이를 통해 자원의 소중함도 깨닫고 자연을 아끼고 영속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시야를 확대해 볼 수 있습니다. 발전소 직원복리사에서 생산되는 얼핑하드는 벌써 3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합니다. 제빙 과정 투명화, 엄격한 품질관리, 청결한 위생을 보장하는 얼핑하드로 천연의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근처에는 벚나무, 녹나무, 고목, 나무그늘 숲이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좋습니다.